금낭화가 이렇게 이쁘게 폈네요. 밤새도록 비가 와가지고 그냥 이슬을 촉촉이 먹고 있습니다. 아유, 취나물도 이렇게 컸어요. 취나물. 아유, 수선화 꽃 핀 거 봐요. 아이고, 비가 와가지고 고개를 다 숙이고 있네. 이보세요. 아이고, 이뻐.
그 왜 어제 온다고 그리고.
와, 거기 세상에. 파, 파가 그냥 씨가 다 앉았네, 이제는. 응? 마늘 좀 봐. 어우, 마늘도 엄청 잘 됐네.
아이, 뭐 시원치 않아 우리께 올해는.
아, 비가 오더나, 비가 오고 나더니 그냥 꽃들이 그냥 아주 만개 있습니다, 만개. 네, 여기는 음성으로 가는 서정리 저수지입니다. 여기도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아주. 음. 벚꽃을 찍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쁩니다.
이거 보세요. 아유, 그냥 길가마다 산, 산이고 들이고 그냥 다 꽃천지입니다 지금. 아유, 여기는 음성 봉화골에 왔습니다. 아, 꽃 구경 왔어요. 꽃이 만개해서 꽃 구경 왔습니다. 이렇게 벚꽃이 이렇게 폈습니다. 한참 폈어요 아주. 아우, 오늘 어제 밤에 토요일 일요일 비가 오더니 물이 많이 내려가네. 여기 올갱이가 엄청 많은데 이 물에. 아, 바람도 엄청 강하게 붑니다 지금. 아, 예, 여기 봉화골 맨발 숲길과 여기 둘레길입니다. 여러분 같이는 못 오셨지만 여기 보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조금 더 있으면은 이 연산홍이 엄청 이쁘게 핍니다. 연산홍이 진짜 이쁩니다. 밤에 비가 오긴 엄청 많이 왔나 봅니다. 물소리가 그냥 엄청 힘차게 내려갑니다. 어, 애기 똥풀도 노랗게 꽃이 폈네요. 보이시나요? 너무 멀어서 안 보이시나요? 애기 똥풀이 아주 노랗게 꽃이 폈어요. 아, 나뭇잎이 퍼렇게 올라왔네. 퍼렇게. 아이고, 보세요. 어, 근데 꽃은 피는데 비가 와서 그런가 엄청 춥습니다. 날씨가 쌀쌀해요. 아주 손이 시릴라 그래. 손이. 아이고, 어구 세상에. 이거는 산, 산딸기입니다. 산딸기 꽃몽오리가 벌써 엄청 나왔네. 이거 보세요. 꽃몽오리 보이십니까? 산딸기 꽃몽오리 엄청 많이 달 것 같아요. 아이고, 산딸기가 대단하네요.
보세요. 물 내려가는 거. 와, 무슨 계곡물처럼 내려가네. 여기 물이 엄청 많이 내려갔네, 진짜로. 네? 아니, 무슨 여름, 아우, 흰우대가 이렇게 다 누렇게 죽었지. 흰우대 심은 건데 색깔이 누러네요. 어머, 아니, 물, 물이 엄청 내려가네. 물 내려가는 거. 와, 낙엽송나무 엄청 크죠? <laughs> 와, 이 하얀 목련꽃이 너무 이쁘게 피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구경들 하세요. 근데 요거 지고 나면은 이제 내년 봄에나 이제 또 볼 수 있는 거니까 엄청 많이 달 폈죠. 탐스럽게. 아, 이렇게 제가 걸어온 길입니다. 이슬이 수몽수몽 져 있습니다. 예쁘죠? 아이고, 얘는 노란 꽃이네, 노란 꽃. 이쁘게 심어놨습니다. 이게 둘레길입니다. 저 위까지 올라가면 한참 숲속으로 들어가면 여긴 여름에 와, 와도 막 삼복더위에 와도 여기는 춥지 덥지가 않습니다. 시원합니다.
어, 물이 많이 내려가네. 응? 물이 많이 내려가. 아이고, 시원하게 내려갑니다, 물이. 여기는 여름에 김밥 싸가지고 와서 여기 앉아서 먹으면 엄청 시원합니다. 이것은 매발톱꽃입니다. 아, 조만간 필 것 같아요. 너무너무 실하게 올라왔어요. 아, 매발톱꽃. 이거 피면 엄청 이쁩니다. 맞죠? 매발톱꽃. 보세요. 와, 이렇게 새싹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새싹이. 이게 오갈피나무 같은데, 오갈피나무. 어머.
아, 이것도 목련입니다. 여름에 시간 나면 도시락 싸가지고 놀러 오세요. 여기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좋아요. 어, 야생화가 이렇게 피었습니다. 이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야생화가 어쨌든 산에 이렇게 그늘진 곳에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와, 저 위에까지 그냥 엄청 많이 피었습니다. 보이시죠? 저까지 저렇게. 아이고, 엄청 이쁘게 피었습니다. 저기는 맨발 걷기. 오, 이거 보세요. 연산홍이 피면 엄청 이뻐요. 어이구, 맨발 걷기. 어이구. 여러분 이거 걸어보셨죠? 이게 맨발 걷기로. <laughs> 저기 노랗게 애기 똥풀 피어있는 거 보세요.
자, 이제 하산하는 길입니다. 내려가면서 찍겠습니다. 물소리 들리시죠? 어, 아이고, 물소리만 들어도 시원해집니다. 혼자 꽃구경 와서 힐링하고 갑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아, 여기는 봉학골에 있는 저수지 둘레길입니다. 이렇게 다 봉학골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집에 가다가 자, 한 장 찍고 있습니다. 어우, 우리 만수가 만수 꽉 찼네요, 아주. 어, 여기 둘레길 한 바퀴 도는데 한 시간 걸립니다. 한 시간. 여러분들도 한번 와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꽃도 피고 진달래도 피었습니다. 산에. 진달래 피운 거 보십니까? 산에 피었죠, 진달래.